오늘 함께 보러 가실 집 보시죠. 거실입니다. 보시다시피 막힘 하나 없고요. 햇빛 잘 뜨는 남향이고요. 예, 여기는 특색이 하나 있습니다. 에어컨, 공기청정기, 공기순환기, 삼 인방이 이 집을 잘 보좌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 이곳은 인천 중구 신흥동이고요. 예, 도보 오 분 거리, 역세권, 초중구, 그리고 마트까지 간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라는 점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집도 넓고요. 제가 키가 백팔십오이지만 충분히 높고 넓습니다. 네, 여기 한번 창 보시죠. 벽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위에는 천장은 우물형 천장이고요. 소파 놓으셔도 되고 티비 놓으셔도 됩니다. 반대편 보여드리겠습니다. 역시 취향 따라 티비 놓으셔도 되고 소파 놓으셔도 되겠습니다. 티비 안 보시는 분들은 장을 짜셔서, 어, 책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넓어요. 네. 주방 보시겠습니다. 주방 디귿자로 잘 세팅되어 있고요. 하부장, 상부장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가스레인지로 이용하셔도 되고 인덕션 잘 설치, 인덕션 잘 설치되어 있으니까 인덕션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겠습니다. 냉장고가 한 자리뿐이리, 냉, 냉장고가 한 자리뿐이다 생각하겠지만 하나 더 있습니다. 네. 하나 더 있고요. 여기다 넣으시고 역시나 예, 수납 공간이 있으셔서 좋습니다. 안방 가시죠. 안방은 제가 본 집 중에 많이 넓은 편이고요. 네, 넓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 잘 되어 있고요. 이 집은 모든 방이 다, 이 집은 모든 방이 다 개방감이 좋아서 다 빵빵 뚫려 있습니다. 네. 돌아가서 옆으로 가시면 역시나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드레스룸, 드레스룸은 아니고 이제 팬트리, 예, 팬트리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화장실은 부부 욕실, 인테리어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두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. 두 번째 방 역시 공간은 충분하고요. 네. 티비, 침대 놓으시고 컴퓨터 놓으셔도 충분히 괜찮은 공간입니다. 장점은 역시 개방감이 잘 세팅되어 있고요. 개방감이 좋습니다. 이 방도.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조금 더 넓습니다. 어, 역시 침대 놓으셔도 공간 충분하고요. 역시 개방감 좋습니다. 잘 뚫려 있네요. 욕실입니다. 샤워장 잘 세팅되어 있고 인테리어는 묻어난 다용도실, 여기 세탁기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다용도실도 넓고요. 오늘 보신 현장 어떠셨나요? 어, 초중고 마트 역세권 그리고 공기 삼 인방까지 잘 세팅되어 있는 현장이니까 어, 일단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신의 신용도가 자신 없다 하시더라도 일단은 주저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연락 주시면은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현장 실입주 금액 이천만 원 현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